한글 고체 실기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 제일 간단하게 단어 두 자짜리 단어로부터 어, 써보겠습니다. 두 자 종이 접기를 매장마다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익힐 수 있을 때까지 종이 접기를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두 자 밑으로 서기, 종이 접기, 그리고 왼쪽에 낙관까지 하는 거로 해서 어, 종이를 접어 보겠습니다. 자, 두 자니까 상하를 먼저 구분해야 되겠죠. 반 접어서 자, 두 자 되죠. 두 자, 그리고 글자와 글자 사이를 띄우는 겁니다. 약 이 센티미터 정도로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글자의 키를 결정하는 게 있습니다. 글자의 키를 결정하는 것을 해서 위, 위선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글자의 크기가 결정이 됩니다. 자, 이 정도 가로 세로 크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에 여분을 남깁니다. 자, 상단과 비슷하게 상단 남는 면적이죠. 우단 남는 면적입니다. 그렇게 해서 요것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정사각형을 접습니다. 접었죠. 자, 이렇게 되면은 한 글자가 아, 이렇게 피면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두 자가 됐죠. 그죠? 본문 두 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낙관 들어갈 자리를 결정해야 되겠죠. 낙관 들어갈 자리를 글자 사이를 조금 띄우고 낙관 폭을 결정합니다. 요 글씨 폭이 낙관은 본문에 비해서 조금 작게 반 정도 해서 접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이렇게 되면은 자, 펴보여. 펴보면 이렇게 되죠. 요게 본문 두 자를 쓰고 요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입니다. 그리고 본문과 낙관 사이의 거리, 그리고 요 칸이 낙관 칸이 됩니다. 요게 우측 남는 칸이죠. 아, 여분이 남는 것은 문제가 안 되는데 모자라면 곤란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정도의 폭을 남기고 이쪽은 나중에 재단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재단선이기 때문에 조금 여분이 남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두 자 내리서기 낙관까지 포함한 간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두 자를 써보겠습니다. 내용은 겉면 쓰겠습니다. 겉면. 일단 처음에는 한 번은 아, 세종대왕 아, 한글 반포 당시 점획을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역이죠. 자, 삼, 밑으로 삼 층 글씨니까 대체로 삼 층을 어느 정도 속으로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가로, 니은, 자, 됐죠. 이렇게 해서 상단, 좌단, 우단, 하단을 맞췄습니다. 아래위의 간격은 비슷하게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면, 미음입니다. 전체로 상하 글씨죠. 하고 상단이 좌우로 갈려 있죠. 자, 면자의 점을 두 개 찍습니다. 점이 횡으로 가는 점이 되겠죠. 다시 밑으로 되고, 그 다음에 니은을 이렇게 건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낙관은 본문보다 작게 쓰는, 씁니다. 그래서 어, 한글 고체를 처음에는 크게 썼다가 점점 점점 작게 쓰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 작게 쓰는 연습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예, 낙관을 잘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점점 점점 작게 쓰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한번 어떻게 쓰는 것인지 한번 보십시오. 자, 일단 여기는, 여기도 칸을 사실 적기는 적어야 되는데 일단 어, 있는 상태에서 써보겠습니다. 자, 이름은 뭐 임의로 어, 제가 써보겠습니다. 자, 이 이렇게 하면은 가로 세로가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순신이라 써보겠습니다. 순. 이 가로폭에 맞춰서 세로 키가 똑같아야 되겠죠. 자, 점획이 들어가고 니은이 들어가겠죠. 순. 이 간격이 또 있어야 되겠죠. 지금 안 접었지만 어, 간격을 요 글자 간격만큼 여기에 띄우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가로폭만큼 세로폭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신 이렇게 적으면 글자가 고르게 되겠죠. 아, 사실 요것도 이렇게 예, 예, 숙달이 되면 이렇게 쓸 수 있지만 처음에는 한 칸 한 칸 아, 접어야 아, 실수를 안 하겠죠. 접는다면 여기에 접고 여기에 접고 사이 띄우고 요 사이 요 사이 같게 해야 아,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겠죠. 아, 밑에 위에 남는 면적과 밑에 남는 면적이 비슷하도록 하는 것이 낙관의 기본입니다. 위에보다도 밑이 조금 더 남아서 위로 살짝 달리게 쓰는 것이 낙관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나중에 이쪽을 자르면 되겠죠. 잘라서 또는 자르기 전에 이걸 한번 접어 보는 겁니다. 접어서 이렇게 놔보면은 여백이 어떤지 해서 여백을 접어서 여백 처리를 하는 거죠. 어, 만약에 표구를 하는 경우에는 여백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가면서 여백 처리를 하는 겁니다. 이 정도 있으면 좋겠다. 어, 그죠? 됐죠? 여기도 좀 더 줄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표구를, 최종 표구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놓으면, 그죠? 어, 밑도 조금 자르고 싶다 하면 밑을 조금 접어 보는 겁니다. 글씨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머지 남는 공간을, 공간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글씨만 쓰는데, 쓰는 것보다는 나머지 최종적으로 여백을 어느 정도 둬야 되느냐를 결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 되면은 전체적인 맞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저기에 표를 해서 표구 사이에 갖다 주면 이렇게 재단을 해주겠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세로로 두 자 쓸 때에 낙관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